최영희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!
박수 한번 쳐주세요.
어떤 장군이들어? 천하장군, 지하장군, 각국나라 12장군이. 야 이들아 이놈들 다들 앉아갖고 천하장군이 누군지 지하장군이 누군지 모르지?
박수 한번 쳐주이소.
오늘같이 좋은 날에 해년은 임인년이요 6월 상달. 자, 오늘 사슬을 이렇게 누지고 치지고 있는 것들 다 내가 돼지 한 마리로 업어지고 삶아지고 내가 아프다 싶으면 돼지 내가 업고 한 바퀴 돌 테이. 나 추분 다 올리고 쓰다듬고 거기 한번 다 발자를 심으라. 얼씨야. 오케이.
박수 한번 주세요.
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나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. 간다 나는가. 어메요 어메요 나 갑니다. 우리 장군님 손잡고 천연 장군님 손잡고 아무렇게 달고 또 가고 또 가요. 어메요 아메요 어서 아리랑 이랑 아라리가 나네. 이랑 안돼.
예. 아, 여기 오신 시민 여러분 만수무강하시고 일신건강하시고 하는 업 잘 되시기 기원합니다.
네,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.